공연하러 전국을 다니실 텐데 이 하동에 오면 특히나 더 푸근한 느낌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. 제가 듣기로는 그 하동에 정동원길도 있었지만 지금 김다현길도 생겼다는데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아,
하동에 저기 청학동에 김다현 길이 생겼어요.
네. 어, 진짜요?
네, 그래서 이제 저도 많이 갔었고 또 많이 놀러 오고 계셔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.
음. 그 길을 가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?
그 길을 가면 뭔가 구름 위를 걷고 있는 기분이었어요.
음.
아,
왜냐면 제가 미스트로트 나오고 나서 그 전부터 이렇게 또 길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그 길을 걸으니까 김다현
네.
어,
길이잖아요.
그렇죠.
그럼요.
네.
그래서 너무 새롭고 또 진짜 이런 행복한 기분을 처음 받아봤던 것 같아요.
음.
음, 저희는 아마 가수 끝날 때까지 훈이 형은 진짜 꿈도 못 꿀 것 같습니다. 어, 부럽네요.
네, 네, 너무너무 부럽습니다.
<laughs>
네. 아, 이 시간을 오늘 사실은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너무 여러 번 돌리고 싶은데 오늘 또 다현 씨를 보면서 이 하동, 하동에서 다시 태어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요. 어, 하동에서 오늘 하동이 자랑하는 가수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하동 자랑 한번 해주세요, 다현 씨가.
어, 일단은 하동은 볼 것도 많고 놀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은데 일단 대봉감도 유명하죠.
음.
네.
그리고 또 재첩, 그리고 왕의 녹차가 너무 유명해서 저도 많이 먹는데 사람만 먹는 게 아니고 참숭어도 먹어요.
음. 그렇죠.
오.
맞아요.
<laughs> 그래서 그런 좋은 녹차를 먹고 자란 참숭어도 있고 하동은 참 최고인 것 같아요.
예. 음.
그치 여러분?
야, 진짜 똑 부러지게 정말 말씀을 잘하세요.
그러니까. 아, 이게, 어.
저희가 항상 후배들한테 하는 이야기가 있잖아요. 가수가 노래 잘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 무대에 서면은 무대 매너와 그다음에 항상 그 미리 공부해서 가고 또 거기에 대해서 잘 알아서 하라고 하는데 오늘 정말 그런 면모를 다 보여주는 것 같아서.
음. 아니, 다현 양은 사실은 하동, 이런, 하동에 가서 공부를 해온 게 아니라 어릴 때부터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잖아요.
네.
그렇죠?
맞아요.
음.
맞습니다.
근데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오늘 참숭어도 못 먹었죠?
오늘은 못 먹어서 너무 먹고 싶어 끝나고 <laughs>
음.
아.
끝나고, 어, 다현 양한테 참숭어 사주실 분.
끝나고 이제 먹으려고 생각 중입니다.
오,
우와,
<laughs> 뭐야,
많다.
정말요?
네.
김희재 팬, 김희재 씨 팬이잖아요.
오, 감동이에요. <laughs>
아니 근데 정말 하동에 여행 오시면은 마음이 차분해지고 안정된다고 하시잖아요.
네.
근데 평소에 다현 양은 목 관리를 어떻게 하세요? 뭐 평소에 차도 많이 마시세요?
그럼요. 차도 많이 마시고 일단은 목수건을 제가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빠짐없이 하고 있고요.
네.
어, 네.
음.
그리고 이제 공연 끝나고 휴식할 때 차도 많이 먹고 따뜻한
네네.
음.
물 많이 먹고 이렇게 목 보호하고 있습니다.
음. 근데 이 목소리가 여러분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.
네.
이게 하동의 딸로서 이 하동을 찾아주시는 분들에게 홍보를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현 양이 이렇게 홍보를 하면 효과가 한 백만 배쯤은 더 좋을 것 같은데 홍보 한번 해주세요.
어, 일단은 하동은 정말 아까 말씀대로 참 좋은 곳이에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공기가 너무 깨끗해서 여기 올 때마다 뭔가 목소리가 더 지- 좋아지고 가는 기분이고, 여러분들도 하동에 많이 많이 놀러 오셔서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계신 모든 분들, 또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 하동으로 많이 많이 놀러 오이소.
아, 진짜 이렇게 예쁘게 이야기하는데 어느 누가 안 오겠습니까?
아니, 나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여러분, 제가 너무 말을 너무 똑부러지게 잘해서 어, 뭐 대본에 없는 거를 중- 중간에 제가 지금 한번 물어봤거든요.
네. 그러니까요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지금 어, 이거 과연 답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, 야, 정말 다현 양 덕분에 이번에 그 하동녹차 참숭어 축제가 성황리에 진행될 것 같습니다.
어, 근데 어, <laughs> 네, 역시 대단합니다. 네, 아, 음.